안녕하세요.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아, 지금 제 앞에는요, 아, 꽃자루가 하늘을 향해서 곧추 서고, 아, 꽃잎이 붉은색을 띠기도 하고요, 아, 보라색을 띠기도 하고 연보라색을 띠기도 하는 식물이 있습니다. 아, 이 식물은 편두입니다. 아, 납작한 콩이라는 뜻이죠. 사람들이 제비콩이라고 부르기도 하는 그런 콩입니다. 오늘은 편두의 모습을 자세하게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두는요, 이렇게 줄기가 보라색을 띠고요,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어, 다른 식물들을 감고 올라가는 덩굴성 식물입니다. 이렇게 보니까요, 다른 콩과 식물처럼 아, 턱잎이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양쪽으로 있고요. 아, 잎자루 부분이 이렇게 두껍게 되어 있고요. 어, 잎자루가 길게 나와서 아, 이렇게 잎이 세 장 달리는, 아, 그 끝에 있는 잎은 좌우가 어, 어, 대칭에 가까운 모습이고, 밑에 있는 모습, 잎은 아, 저 아래쪽이 더 큰 형태의 잎을 취하고 있죠. 대부분의 콩과식물 잎이 잎자루 하나에 세 장 달린 그런 어, 잎들과 거의 비슷한 모습이죠. 그리고 이렇게 작은 잎 하나에도 이렇게 턱잎이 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 특이하게 잎맥도 이렇게 붉은색을 띠고 있고요. 끝은 이렇게 뾰족하게 빠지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아, 뒷면 잎맥은 더, 아, 뭐랄까요, 보, 더 진한 보라색을 띠고 있고요. 아, 잎 가장자리가 이렇게 이웃 잎맥과 이어지면서 동글동글 이어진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아, 편두의 꽃모습을 보면요, 아, 콩과 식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 세 겹으로 꽃잎이 이렇게 겹쳐서 이 속에 암술과 수술이 있겠죠. 어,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꽃차례는 이렇게 아래에서부터 위로 피는 아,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요, 어, 편두는 콩 꼬투리, 꼬투리도 이렇게 보라색으로 돼 있어서 끄트머리가 이렇게 쪽 뭐랄까요, 어, 마치 그, 그 해마의 머리처럼 이렇게 쪽 그렇게 휘어진 뭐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마치 송편 빚은 곡선처럼 그런 형태로 되어 있는 특징이 있고요.
어, 콩, 꼬투리에는 콩알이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이렇게 들어있는 것으로 어, 생각됩니다. 오늘은 제비콩이라고도 불리는 편두의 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